비상! 일어났는데 비가 와요. 비상 상황입니다. 저희는 지금 형도 다 젖고 지금 나도 다 젖고, 저희 어디에 숨어 있냐면 지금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저희는 이 상황에도 커피를 먹기 위해 가스레인지만 가져와. 오, 형 커피가 그 소불고기 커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냄새 좋은데? 소불고기 맥심 커피 먹겠습니다. 저런 거는 뭐 젖어도 상관없는데, 아, 지금 좀 아, 아쉬운 거, 이게 유튜브에서도 봤었지만 아이캠퍼가 이 처마가 좀 짧아요. 보시면. 그래서 원래는 보통 루프탑 텐트들은 이 사다리를 처마가 그래도 기본적으로 좀 보호해 준단 말이에요. 근데 막상 제가 그전에는 내가 비 왔을 때 써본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오니까 다 젖네요. 여기 다 젖고 여기 안엔 괜찮은데, 그래서 아이캠퍼는 또 이거에서 연장하는 또 이제 비 맞아주는 제품이 있어요. 그걸 사야 돼요. 지금 그거 생각 중입니다. 왜냐면 얘가 좀 작아요. 얘가 얘가 공간이 딱 지금 보면은 사람 한 명 서, 겨우 서 있거든요. 원래 오늘 오전 계획이 뭐 일어나서 날씨 보고 뭐 스피어 여기 막 스피어는 아니고 이제 스노클 먼저 한번 해보고 뭐 상황 좋으면은 들어가서 놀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날씨 보시다시피 구름은 오늘 하루 종일 있을 것 같고 아침인데 해가 아직도 안 떴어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해가 안 보여.
해 떴어요. 해 떴는데 아, 해가 안 보인다.
해가 안 보여. 해가 아직도 안 떴어. 아, 이번에 좀 아쉽네요. 에스퍼런스 날씨가 좀 전체적으로 흐려가지고. 그래서 저희 계획은 원래 그거 하고 다른 포인트로 이동하기 위해 기름을 넣으러 한번 가려고 했거든요. 에스퍼런스에서 여기까지 거의 한 1시간 십오 분 정도 온 건데 비포장이 거의 칠십, 팔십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기름이 빨리 닳더라고요. 형도 기름이 빨리 닳았고 저도 빨리 닳았고 한번 추가를 해야 동쪽으로 더 갈 수 있어. 그래서 여기 가까운 데 한 이십 킬로미터 거리에 하나 있기 때문에 가서 기름 넣고 동쪽으로 갈 계획이었습니다. 근데 그걸 이제 오늘 오후쯤? 오늘 오전에 그냥 여기 좀 살짝 쉬고 음식 좀 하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모르겠습니다. 비가 완전 뭐 그치면 빨리 접어버리고 다른 데로 이동 준비를 하던지 아니면 그냥 여기 조금만 더 있다가 이렇게 하던지. <laughs> 커피 먼저 한 잔 먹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못 찍었는데 딱 여기서 바로 바다 view 쫙 보입니다. 바다 view. 이 view가 엄청나더라고. 그리고 바닷소리 촥 촥. 형이 맥심 커피 먹고 싶다고 해서 사왔는데 맛있네요. 어제도 먹었는데 바다를 보며 의자는 없지만
찍어줄게요.
아 뜨거.
<laughs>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어.
<laughs> 아, 뭐예요? 비가 그쳤다가 왔다가 하기 때문에 급하게 라면 끓여 먹고 뛰려고 하는데 또 비가 와요. 그래서 일단 다 접었고요. 여유있게 하루 있고 싶은데 뭔가 날씨 애매하고 그냥 차라리 기름 넣고 다른 포인트 가려고요. 진짜 뽕. 맛있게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패널이 <laughs> 충전이 안 돼서 이거 시동 걸어가지고 지금 메인 배터리로 돌리고 있어. 날씨가 안 좋으니까 패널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지금. 우리가 충전할 건 또 많아. 특히 드론 배터리. 그래가지고 힘듭니다 지금. 아씨, 라면 먹다가 <laughs> 비가 갑자기 와가지고 안돼 내 라면.
빨리 가서 한 젓가락 뜨고 와요.
오케이, 그래야겠다.
아니, 냄비채도 다 가져가요 그냥.
냄비가 너무 커. 으아, 이게 뭐 하는 거야. 근데 지금 좀 그쳤어요. 그쳤죠? 아 진짜 근데 라면을 먹는 건지 코로 들어가는 건지 모르겠다. 뭔가 집중이 졸라 안 되잖아요? 근데 배는 부르고 있어. 어 맞아. 근데 미끄러울걸요 엄청? 대피! 대피하라!
안, 안 좋은 타이밍에 비가 와, 씨.
대피하라!
아 진짜 올 거면 화끈하게 오던지 멈출 거면 멈추던지.
아 그렇게 말이에요. 아 진짜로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와 근데 제가 이거 설치했거든요. 이거 비받이 이거 되니까 훨씬 좋네. 문 좀 열어놓을 수 있고. 자, 어제 이게 대비를 해놨기 때문에 바로 빠져나갈 수 있게 해놨거든요. 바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를.
축배를 들어.
아, 좋아. 잘했네.
아주 쉽게 나왔어. 아주 쉽게. 와, 물 많이 찼네? 원래 어제 물이 저기까지 써가지고 저희가 저기까지 걸어갔잖아요. 형, 이것도 좀 시원하게 밟아야 돼요. 앞바퀴 공회전 돌면 못 나와. 앞바퀴가 어제 조금 빠져 있었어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쉽다 쉽다. 내리막이라서 쉽다. 쭉쭉. 오케이, 일로 돌리고. 오케이 good.
스톱이라고 들리지?
쭉쭉 이러고 있는데 일단 어느 정도 나가다 보면은 이, 이, 아, 인터넷 될 거 아니에요.
거기 입구까지 갈까요? 네.
거기 어느 정도 인터넷 되는 데까지. 이게 상현이가 주고 간 건데 어떻게 어떻게 진짜 잘 쓰네. 선봉장 고마워. 사실 안 해놨어도 뭐 나올 수는 있는데 이렇게 미리 대비해 놓으면 훨씬 편하니까 해놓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저는. 와, 강아지가 놀러왔어. 엄청 크네. Thank you. 형 좀 위험하다. 밟으면서 와요. 추진력 얻어서.
듀크 오렐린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파크입니다. 거기 굉장히 크더라고요. 저희가 주유하고 동쪽으로 이제 뭐 갈까, 어떻게 다음 행선지는 어디가 될까 고민을 하는데, 이제 인터넷이 안 되는 지역에 있다 인터넷 되는데 와서 메시지가 와서 보니까 제가 일이 일주일 연장이 됐어요. 일주일 후에 들어오래요. 그러니까 저한테 일주일이란 여유가 또 생긴 거예요. 오히려 저는 지금 에스퍼런스에 와서 조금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아, 좀 더 있고 싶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오히려 저는 좋아진 거죠. 그래, 이해해. 나도 지금 우리 펠런트 망가졌으니까 고칠 때까지 일주일 정도 더 있는 거 음, 하면서 약간 나도 해주는 척. 여기서 또 oh yes, very nice, very good 이러면 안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해서 형이랑 얘기해가지고 여기로 왔고, 이제 형이 동쪽, 동쪽으로 더 가는 포인트가 있어서 글로 갈까 했는데 거기가 거의 한 여기서 지금 한 1시간 오십 분 걸리는데 한 시간 이상이 거의 오프로드 포인트예요. 이제 오프로드 포인트인 것까지는 괜찮아. 근데 이제 안에 들어가서 아무것도 없어요. 캠핑장들이 있는데 물도 없고 뭐도 없고 해서 준비해야 돼가는 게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는 지금 우리가 가도 하루나 이틀 정도만 샤워도 못한 상태로 묵고 나와야 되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일단 약간 보류하는 느낌으로 여기 캠핑장 와튼, 와톤 비치라고 있는 여기 있거든요. 여기를 일단 왔습니다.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바로 언파워가 된다고 해서 Hello. How are you? 여기는 이렇게 unpower site가 이런 식으로 unpower area 해서 자리 알아서 잡아가지고 캠핑하는 식입니다. 저희는 지금 B, B를 했고 여기를 우리가 쓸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 앞쪽에 여기 unpower인데 파워를 쓸 수 있는 케이블이 딱 하나 이렇게 솟아있길래 지금 형 드론 충전이랑 해야 된다고 해서 지금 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저기 <laughs> 딱 덩그러니 하나 누가 쓰고 있길래 코드가 하나 남아요. 저희 지금 오전까지 날씨가 너무 안 좋으니까 패널이 거의 효율을 못 내고 있어서 전기를 쓸 수 있는 전기 충전을 해야 되는 것들은 충전을 제대로 못 해가지고 지금 저렇게 해놨고 여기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나눠져서 본인들이 원하는 자리 잡으면 돼요. 뭐 한 자리를 하든 두 자리를 하든 마음대로 하래요. 저기 카라반도 원래 저기다가, 저기는 캠프사이트가 아닌데 그냥 자기들이 저기다 했어. 그래서 앞으로 일정은 뭐냐면 여기 주변이 볼 게 좀 또 있더라고요. 설명을 이렇게 잘 해주시더라고요. 형광펜으로 하시면서. 일단은 기본 세팅 좀 해놓고 차를 끌고 나갈 것 같기는 한데, 근데 여기 좀 좋다. 여기 좋아요. 뭔가 야자수 사이에 좀, 좀 가운데 물도 있고 아주 좋아. 오늘의 메뉴는 고추 참치 마요, 이 막기, 막기 김에 싼 거 플러스 형이 지금 떡볶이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떡볶이랑 참치 마요를 먹을 거예요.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번에 뭔가 참치 마요로 만든 뭔가가 먹고 싶더라고요. 근데 아마 이거 이번에 제가 막기김으로 연어랑 이런 걸 싸 먹어봤는데 저거 막기 김이 솔직히 뭐 그냥 일반 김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데 뭔가 빳빳해가지고 김 아무것도 간이 안 돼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맛있더라고. 그래서 이번에 한번 먹고 싶어서 참치랑 사왔습니다. 이렇게.
참치 그리고 양파, 지금 조금 양파 중간중간에 씹히면 맛있을 것 같아서 전부 다 그냥 감으로 하는 겁니다. 감으로. 양파 손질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비상 상황입니다, 여러분. 지금 참치캔을 샀는데요. 따는 게 없네요. <laughs> 역시 손맛이죠? 성공이다, 이건. 벌써 성공했다. 과연 이 맛기김에 얘가 어울릴까? 형 먼저 먹을래요?
아, 맛있다.
이렇게 딱 해갖고, 자, 형 이거 하나 들고 드시고.
맛있네. 이게 완성된 거예요? 아니면?
몰라요. 일단 간을 맞추기 위해 형을 줬는데 맛이 있다고 하니 하나 더 싸준 거야. 먹어봅시다. 형 진짜 맛있는데? 그래서 어! 오, 오. 어우 씨. 내 금 완성했습니다. 떡볶이와 이거 참치마요 나쁘지 않은데 이거 양 조절을 실패해서 조금밖에 못했네. 이거랑 먹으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Let's go. 여기 미쳤는데 여러분? 와, 개방감 뭐야? 우와, 와 지리는데?
아, 와,
개 이쁜데? 와, 여기 좋다. 이래서 와튼비치 하는구나.
<laughs> 그러게요.
나 여기 럭키베이보다 여기가 더 나은데?
그러게요. 여기 사람도 없고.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일단?
아니야.
와, 저희는 전기 도둑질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을 위해서. Cheers.
벽화를 그리고 있는 남자.
아침부터 벽화 그리는 중. 눈 온다, 눈.
음. 그래피티 장인 같아. <laughs> 신들린 예술혼.
보트 끄는 트랙터. 근데 하긴 연결이 돼 있으니까.
예. 아저씨 순찰 오토바이 타고 도는 거야?
아, 개 귀엽네?
<laughs> 아, 주...
아무래도 테더링에서 그런지 배터리가 순삭하네. 핸드폰 배터리가.
야, 형은 아 저기 인터넷 하러 가가지고. 여기가 그 인터넷이 안 돼요. 이게 좀 단점이에요. 언덕배기 하나를 넘어오면은 unpower site고, 언덕배기를 넘어가면은 저희가 이제 village처럼 power site도 있고 그러거든요. 인터넷을 하려면 좀 저쪽으로 가야 돼요. 어쨌든 우리 campsite 좀 벗어나야 돼. 이렇게 앉아서 못 하는 거지. 뭐 저기 가서 저기 테이블 같은 데 앉아서 하든지. 이 영상을 쓸지는 모르겠지만 중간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퍼스에서 정신없이 내려와서 막 하루하루 spot 찾고 뭐하고 그냥 계속 고프로만 켜놓고 영상을 찍었거든요. 일단 오늘이 일요일이에요. 그래서 원래 저는 내일 월요일날 이제 오전에 다시 퍼스로 돌아가는 일정인데, 와, 이렇게 생각하니까 제가 나이트 근무 끝나고 나오자마자 바로 온 건데, 하루도 지체 없이 바로 온 건데도 에스퍼런스에서 한 세 밤? 네 밤밖에 안 자는 거니까 이게 좀, 좀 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이동을 해서 그런지 좀 짧다고 느껴지고, 다행인 거는 일주일 후에 일 들어와 줄 수 있냐라는 문자를 받아서 기분이 좀 좋았습니다. 왜냐면 제가 만약에 아 이번에도 휴가가 좀 짧으니까 에스퍼런스는 못 가고 또 가까운데 어디 갔다 와야겠다 해서 거기 갔으면, 아니면은 그냥 안 갔으면 일주일 연장됐을 때 아 그냥 갈걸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다행히 여기 와 있는데 일주일 연장되니까 좀 시간적 여유가 훨씬 생긴 거라 저는 조금 더 여행을 더 할 거고요. 뭐 형도 물어보니까 얘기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내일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좀 더 여유 있게 다음 주까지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캠핑장은 원래 한 이 박 정도 할 생각이 왔는데 자리 보니까 여유가 있어서 하루하루 일단 이렇게 연장을 하려고 하루 먼저 해서 어제 잤고 오늘 오전에 가서 이제 빨래 돌릴 겸 하고 연장하고 왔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진짜로. 조용하고 여기 옆에 아저씨분들이 아까 fishing gear랑 저런 것 좀 선물로 주시고 좀 제가 물어봐가지고 알려주셨는데 가서 그냥 낚싯대 던지면 된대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는 좀 spear fishing 말고 fishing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spear는 이제 이유가 두 개인데 생각보다 괜찮아 보이는 포인트가 없어요. 이게 완전 백사장에서 진입하는 그런 게 너무 많아서, 물론 안에 머리를 담가봐야 알겠지만 처음부터 딱 봤을 때 들어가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기지가 않거든요. 어차피 들어가도 허당일 것 같은 느낌? 워낙에 만나는 사람들마다 fishing, 보이는 사람들 다 fishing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fishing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Spear 포인트도 찾다가 보이면 당연히 들어갈 거지만 그렇게 생각 중이고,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shark shark가 많아서 그런지 주변 분들이랑 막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보면 우리 spear fishing 좋아해서 spear fishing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면 약간 다들 반응이 어 그래? 어 shark 조심해, 약간 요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 <laughs> 물론 물론 당연히 여기 워낙 많다고 소문이 이미 나 있으니까 몰랐던 거는 아니지만 막상 와서 이렇게 직접 들으니까 진짜로 엄청 많나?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그거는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워낙에 걱정하는 사람도 많고 별로 추천 안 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그렇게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앉아가지고 농땡이 피우고 있고요. 빨래 기다리면서. 어 너무 좋네.
그러면 중간 정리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말하다 보면 뭐 후기를 다 남겨버리겠네. 그럼 바로 또 여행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이 늦은 아침은 까르보나라 불닭, 참치 마요, 그리고 꼬꼬면 국물류. 이거는 지금 그냥 맡기김으로 이렇게 싸서 먹는 중입니다. 이렇게 먹으니 편하고 맛있네요. 어제 만들어 놓고 삼각김밥, 삼각김밥 맛이 납니다. 와, 살아나왔습니다. 이 영상이 계속된다는 건 제가 살아있다는 거죠. 다리 하나를 잃어서 다리 하나가 없지만 살아남았습니다.